안녕하십니까. 닥터본 성형외과에서 알려드리는 슬기로운 성형을 위한 진심 어린 가이드 닥터본티비 유영준 원장입니다. 오늘은 매부리코의 성형에 대해서 자세히 좀 알아보겠습니다. 이 매부리코라는 게 인상을 굉장히 강하게 보이게 만들고 또 뭐 콧등이 울퉁불퉁하고 이러니까 뭐 나이도 좀 들어 보이고 코도 길어 보이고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요. 매부리코 성형은 다른 일반적인 코 성형, 단순 코 성형에 비해서 어, 종류도 굉장히 다양하고 수술 방법도 굉장히 다양합니다. 뭐 여러 가지 단계로 이렇게 설명을 할 수가 있는데, 물론 수술을 잘 받으려면 다른 수술도 마찬가지지만 병원을 잘 선택해서 수술 잘 받는 게 중요한데, 상담 받거나 수술을 결정하실 때 매부리코가 어떻게 생겼고 왜 생겼으며 어떤 식으로 수술을 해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은 그림을 그려가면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매부리코는 이제 이런 식의 모양으로 돼 있죠. 콧등을 보면. 근데 이렇게 코가 예, 튀어나와 있는 이유는 코뼈와 그 아래에 있는 연골이 각도가 맞지 않아서 어, 매부리코가 생기게 됩니다. 어, 매부리코를 수술할 때는 이제 여러 가지 그 단계별로 수술을 하게 됩니다. 수술 방법이 굉장히 다양한데 똑같은 모양을 수술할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라는 뜻이 아니라 매부리코의 심한 정도에 따라서 수술의 단계가 점점점 이제 달라진다는 거죠. 그래서 뭐 가장 이 간단한 걸로는 요, 이 매부리의 정도가 심하지 않을 때는 그냥 뭐 위에다가 실리콘만 잘 깎아서 얹어 놓으면 어느 정도 교정이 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근데 아, 이 경우에는 실리콘이 위아래로 조금씩 움직일 수가 있기 때문에 매부리가 이제 다시 나타날 수가 있죠. 그래서 저희는 뭐 이 방법은 크게 선호하지 않고요. 그다음에 그 다음 단계로 이제 조금, 조금 더 심한 경우에는 뼈만 이제 갈아내도 해결이 되는 경우가 있고요. 어, 근데 대부분의 경우에서는 뼈만 갈아내서는 해결이 안 되고 그 밑에 있는 연골도 같이 잘라내야 됩니다. 어, 뼈를 갈아내는 수술과 밑에 있는 연골을 잘라내는 수술은 완전히 다른 수술인데, 뼈를 갈아내는 방법만으로 그 기구나 뭐 그런 방법으로는 이 아래쪽의 연골을 제거를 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는 이제 수술적으로 잘라내야 되는데, 요 과정을 잘 이해 못하고 수술을 하는 경우에 매부리가 추후에 다시 발생을 하죠. 그거는 이제 연골이 제거가 돼서 없어져야 되는데 그렇게 안 되고 밑으로 이제 밀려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기 때문에 매부리가 다시 생기게 됩니다.
아, 그리고 많은 경우에서 이제 매부리코들은 코가 좀 길어 보이는데요. 길어 보이는 이유는 이제 그 코끝을 이루는 이렇게 생긴 날개 연골이라서 이렇게 생긴 연골이 좀 아래쪽을 향해 있기 때문인데, 아, 심하지 않은 경우에는 역시 요 위에다 뭐 보형물, 뭐 귀연골을 쓰기도 하고, 저희 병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알로덤이라 해서 인조 피부를 주로 쓰는데, 요걸 살짝 올려만 놔도 코끝이 조금 이제 오똑해지는 그런 효과를 볼 수가 있죠. 근데 그게 이제 조금 더 심하다 이러면은 이제 코끝에 연골을 이렇게 묶어주는 수술을 통해서 조금 더 이제 오똑하게 이렇게 만들기도 하고요. 더 심한 경우에는 이제 코 안에 점막이, 코 안에 있는 연골만 이렇게 올려주는 거, 그러니까 묶어주는 것만으로는 코가 지탱을 못합니다. 그래서 코 안쪽에 있는 점막, 피부죠. 겉에 피부는 아니고 안쪽에 피부도 좀 절제를 해서 제거를 해내야 코가 조금 더 오똑하고 짧은 모양이 됩니다. 아, 그리고 이제 부수적으로 좀 알아둬야 될 사항은, 코는 이제 밑에서 보면 이렇게 아치형으로 생겨 있는데요. 여기를 갈아내거나 잘라내고 나면은 이제 위쪽이 평평하게 되죠. 이렇게 완전히 평평하게 되는 건 아니고 이, 이 갈아내니까 좀 이제 울퉁불퉁한 상태가 이렇게 되는데, 어, 그걸 그냥 놔두면은 이제 코가 굉장히 위쪽이 이렇게 평평해 보이니까 코가 퍼져 보이고 굉장히 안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이 위쪽 부분을 뭔가로 이렇게 살짝 덮어줘야 되는데, 주로 이제 실리콘을 사용해서 예전보다는 낮고, 어, 갈아낸 상태보다는 조금 올라간 상태로 이제 위쪽으로 좀 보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어, 수술을 하고 나면은 이제 코가 이 매부리 상태에서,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상태에서 저희 병원 같은 경우 이제 위쪽은 조금 올리게 되고 중간은 낮추게 되니까 이런 식의 모양, 코끝은 좀 오똑하게 돼서 이런 식의 모양을 주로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매부리가 굉장히 심한 경우에는 이제 위쪽으로만 튀어나와 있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이 부위의 그 뼈가 전체적으로 다 두껍고 정면에서 봤을 때 이 폭도 굉장히 넓고 이제 이렇기 때문에 어, 안에 있는 코뼈고 이 연골 자르는 거, 밑에 있는 연골 조작만으로는 충분한 결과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없는 경우가 드물지만 좀 있고요. 코가 이제 그렇게 되면 어떻게 보이냐면 코가 굉장히 넓어 보이면서 이제 매부리가 있는 경우죠. 그런 경우에는 뭐 일반인들도 잘 아는 절골술이라고 그래서 코뼈의 바깥쪽 부위 여기를 이제 잘라서 안쪽으로 좀 좁혀주는 수술까지 같이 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매부리코를 수술할 때는 어, 수술에, 수술을 해야 되는 그 단계가 굉장히 여러 단계, 시, 매부리가 심할수록 하나씩 하나씩 더해져 가지고 좀 더 많은 수술을 해야 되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 이제 굉장히 큰 수술이 되게 되는데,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전신 마취 없이 부분 마취로 어, 코뼈 절골술까지 이제 한꺼번에 다 수술을 하게 됩니다.
어, 매부리코 수술은 어, 생각처럼 그렇게 간단한 것도 아니고요. 그 결과가 그, 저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굉장히 그, 어, 높은 수준의 그 기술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수술을 결정할 때 어떤 단계까지의 수술을 할 것이냐, 이것은 사람마다 뭐 천지 차이이기 때문에 어, 정확하게 진단하고 어, 상담을 잘 받아서 어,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는 어, 그런 수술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상 매부리코 성형의 자세한 내용을 그림을 그려가면서 어, 설명드렸습니다. 닥터본티비 유영준 원장입니다. 저희 닥터본 성형외과에서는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환자들에게 정확한 성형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 애쓰고 있습니다. 밖에서는 빛바랜 소중한 가치들이 소중히 여겨지고 이루어지는 저희 닥터본 성형외과의 닥터본티비를 구독해 주시면 보다 정확하고 솔직한 성형에 대한 정보를 전달받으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